양대가 꼬매이 이렇게 고객 관리하는 것이 아니라는 건, 피지 않아, 까 몸이 잘 먼데, 니한테 타로, 매치하이 나 싸울 수 있는 사람을 세우고, 또 조카가 싸도 레코토 미어 툭툭 뛰어 들어갔어. 하나님의 또 다른 아들들 선택된 또 다른 자를 구해내기 위해서 교회에 있는 것이, 카오파이, 카오파이 레코 파자오. 루커 파자오나카 까만 로 유라카 아마루와이레게 유치. 사실 조건이 있어스 내가 똥미 아래 이거. 내가 주를 의려똥 왕자이 파자오건. 동자야 달리는 게 아니야. 회차라미 콘디아오나카 생기로 나에게 임하신 주를 의려 네. 콩 하이자이 프라미냐 버리소 점 라오 왕자이가 프라미냐 버리소. 네. 내가 뭐 능력 갖춰 가지고 담을 뛰어넘는 것 것이 야 공고 미 파라요 미 아래가 성라계막 위티 어 나 아이고 한자나 아이 메이가 지금 나에게 오시고 나와 함께하시.